네, 오늘 농촌의 맛 양파 요리는 재료가 참 간단했습니다. 지금 뭐 오징어만 구입하면 나머지는 어느 집에나 항상 있을 만한 식재료였는데요. 먼저 두 가지 요리에 모두 등장했던 게 양파뿐만이 아니라 대파도 있었습니다. 대파 얘기 좀 잠깐 해보도록 하죠. 지금 현재 대파 주로 어느 지역에서 출하가 되고 있을까요?
네, 대파는 현재 전남 신안과 영광, 그리고 전북 부안, 경기 남양주 지역에서 주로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 일원에서의 공급량은 증가하는 추세지만 이 고품질의 물량은 감소하면서 오름세에 거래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장에서 앞으로 좀 가격 전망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 부분도 알려주시죠.
네, 향후에는 산지 출하량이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약보합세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전체 반입량과 함께 대파 경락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반입량 먼저 살펴보시죠. 과일 863톤, 과일 과채 2173톤, 일반 채소 5114톤 반입됐습니다. 총 8150톤 들어왔고요. 어제와 비교했을 때 413톤 물량 증가했습니다. 자, 파 반입 물량부터 보시죠. 오늘 321.2톤 반입됐고요. 어제는 311.3톤 들어왔습니다. 어제보다 물량 10톤 정도 증가한 상황입니다. 대파입니다. 1kg 상품 기준 평균가 1,220원에 거래됐고요. 최고가는 1,400원, 최저가 1,130원이었습니다. 자, 어제 1,400원대 평균가 오늘 1,200원대로 떨어졌고요. 어제보다 204원 하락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5월 5일 어린이날까지는 계속해서 상승 흐름 보였고요. 5일 가격 1,810원까지 올랐었습니다. 하지만 5일 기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지금 떨어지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오늘 가격 1,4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자, 보시면 4월 9일부터 지금 5월 초반대까지 4월 말까지는 계속해서 올해 가격이 더 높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하지만 4월 27일 이후로 지난해 가격이 더 높은 상승세를 보이면서 4월 27일부터 5월 한 5일 정도까지는 계속해서 지난해 가격이 더 높았습니다. 하지만 5월 1일 이후로 계속해서 지금 올해 가격 더 상승하는 모습 보이면서 오늘 1,220원으로 지난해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산지별 가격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안군이 최고가 평균가 모두 가장 높습니다. 최고가는 1,430원, 평균가 1,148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이어서 당근도 보겠습니다. 오늘 151.3톤 반입됐고요. 어제는 178.1톤 들어왔습니다. 어제보다 물량 26톤 정도 감소한 상황입니다. 당근 20kg 상품 기준 평균가 32,720원에 거래됐고요. 최고가는 36,000원, 최저가 32,000원이었습니다. 자, 어제 가격은 33,000원에 지금 평균가 형성이 됐었는데요. 오늘 32,000원대로 떨어졌고요. 어제보다 288원 평균가 하락했습니다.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죠. 자, 5월 2일이 가장 높았고요. 4만 원이 넘는 가격이었습니다. 41,000원이었고요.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 흐름을 보여왔고 어제 34,000원까지 떨어졌다가 오늘 다시 소폭 회복했습니다. 36,000원의 최고가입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죠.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자, 올해 가격이 지난해 가격보다 현저히 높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 3만 원대가 가장 높았던 가격대인 반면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4월 20일 5만 원이 넘는 가격까지 형성이 됐고요. 이후에 계속해서 올해 가격 더 강세에 있습니다. 오늘 3만 2천 원대로 지난해보다 여전히 높습니다. 산지별 가격 비교해 보도록 하죠. 밀양시가 최고가 평균가 가장 높습니다. 최고가 4만 원, 평균가 29,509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이어서 마늘도 보겠습니다. 오늘 29.77톤 반입됐고요. 어제 82.2톤 들어왔습니다. 어제보다 물량 52톤 정도 감소한 상황입니다. 햇마늘 난지입니다. 3kg 상품 기준 평균가 6,500원에 거래됐고요. 최고가는 6,500원, 최저가 6,500원 같은 가격입니다. 자, 어제는 6,322원의 평균가였는데 오늘 6,500원으로 상승하면서 어제보다 178원 올랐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죠. 자, 5월 2일이 가장 높았네요. 8,500원이었고요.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제 형성됐던 6,500원의 가격 오늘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죠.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 지금 12,000원대까지 나왔었던 가격이 올해는 10,000원이 채 되지 않는 가격 계속해서 지금 유지되고 있고요. 9,000원대가 가장 높았던 가격이었고 그마저도 지금 5월 들어서면서부터 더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가격 6,500원으로 지난해보다 계속해서 낮습니다. 자, 산지별 가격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녕군 제주시가 최고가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6,500원에 거래됐고요. 평균가 제주시가 가장 높습니다. 6,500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네, 마늘 시세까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국내산 깐마늘 이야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 국내산 깐마늘 거래 동향 어떤 상황입니까?
네, 깐마늘 같은 경우는 지금 수요도 감소하고 또 상품 상태도 좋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햇마늘 출하가 이제 시작이 돼서 출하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깐마늘 가격은 오름세를 유지했습니다. 또 향후 학교 개학으로 인해서 학교 급식업체 등에서의 거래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가격의 보합세 또는 강보합세가 전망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저희가 금요일마다 생생유통백과에서 소개해드렸던 상생 품목들이 있잖아요. 이 품목들의 경락가, 오늘 경락가 확인해보고 싶은데 어떤 상황인지 짚어주시죠.
네, 먼저 저희 생생유통백과 첫 번째 상생 품목이었죠. 참외 경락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입 물량부터 보시죠. 오늘 372.7톤 반입됐고요. 어제는 364.9톤 들어왔습니다. 어제보다 물량 7.7톤 정도 증가했습니다. 참외 10kg 상품 기준 평균가 25,931원에 거래됐고요. 최고가는 31,000원, 최저가 23,000원이었습니다. 자, 어제 오늘 평균가 25,000원대 유지되고 있는데요. 어제보다는 475원 상승했습니다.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보시죠. 5월 2일이 역시 가장 높았습니다. 45,000원이었고요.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 흐름 유지가 됐습니다. 어제 3만 원까지 떨어졌었고 오늘은 31,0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죠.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자, 보시면 대체로 참외 지난해 가격이 더 높은 구간이 지금 많았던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4월 20일부터 지금 27일 정도까지는 올해 가격이 더 높았습니다. 하지만 4월 27일 이후로 지난해 가격 급상승하는 모습 보이면서 오늘 가격 보시면 25,000원대로 지난해보다 계속해서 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산지별 가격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주군이 역시 최고가 가장 높습니다. 67,000원에 거래됐고요. 평균가는 논산시가 가장 높습니다. 31,140원에 거래됐습니다. 토마토 보시죠. 오늘 364.1톤 반입됐습니다. 어제는 292.2톤 들어왔었고요. 어제보다 물량 71톤 정도 증가한 상황입니다. 토마토 10kg 상품 기준 평균가입니다. 14,419원에 거래됐고요. 최고가는 16,000원, 최저가 14,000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어제 오늘 평균가 모두 14,000원대입니다. 어제보다는 좀 하락한 모습 보이고 있죠. 어제와 비교했을 때 565원 평균가 떨어졌습니다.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겠습니다. 5월 4일까지는 소폭이지만 상승 흐름이었고요. 4일 가격 23,000원까지 올랐었지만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하락 흐름입니다. 어제 형성됐던 16,000원의 최고가, 오늘도 역시 같은 가격 동일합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자, 보시면 지난해 같은 경우 27,000원대가 가장 높았던 가격대고요. 올해 같은 경우 34,000원대까지 오르면서 계속해서 올해 가격이 높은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다만 5월 지금 이후로는 올해 가격 하락폭이 좀 큰 모습을 보이면서 오늘 가격 14,000원대로 지난해보다 낮아졌습니다. 자, 산지별 가격 비교해 보도록 하죠. 광양시가 최고가 평균가 모두 가장 높습니다. 최고가 21,000원, 평균가 14,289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이어서 오이 반입 물량도 보겠습니다. 601.3톤 반입됐고요. 어제는 596.8톤 들어왔습니다. 어제보다 물량 4.5톤 정도 증가한 상황입니다. 백다다기오이 100개 상품 기준 평균가 16,949원에 거래됐고요. 최고가는 2만 원, 최저가 15,000원이었습니다. 자, 어제 18,000원대, 오늘 평균가는 16,000원대에 거래됐습니다. 어제보다 1,312원 하락했네요. 자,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죠. 자, 5월 2일 2만 원으로 일주일 중에서 가장 높았고요. 이후에 좀 하락 흐름 보이면서 5월 5일에는 17,000원까지 낮아졌다가 이 가격 다시 상승 흐름 보이면서 오늘 2만 원의 최고가를 회복한 상태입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자, 지난해 같은 경우 4만 원이 넘는 가격까지 나왔었고요. 올해 같은 경우 29,000원대가 가장 높은 가격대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5월 이후에도 계속해서 지난해 가격이 높고요. 오늘 가격 보시면 16,000원대로 지난해보다 낮은 상황입니다. 자, 산지별 가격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주시가 최고가 평균가 모두 가장 높습니다. 최고가 35,000원에 거래됐고요. 평균가 23,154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오이 경락가까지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생생유통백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아까 뭐 영상으로 생산하는 현장에도 다녀왔지만 이렇게 정성스럽게 키운 양파가 소비까지 잘 되면 참 좋겠죠.
네. 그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좀 소비를 확대하기 위해서는 가공품 개발도 필요할 것 같고요. 또 홍보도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분은 양파 가공품이 어떤 게 생각나세요?
양파는 뭐 사실 뭐 양파즙이 가장 유명하지 않나요?
즙.
그죠?
맞아요.
그렇긴 하죠.
네.
예, 저 지금 먹고 왔어요.
예, 예. 정말요? 냄새가
<laughs>
<laughs> 사실 근데 저는 게으르다 보니까는 그 이제 마트에 가면은 양파 이제 볶음밥용 뭐 찌개용으로 손질돼가지고 압축 딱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까지 나네요. 예. <laughs> 네네.
네.
전 그게 가장 좋더라고요.
음.
네, 뭐 양파로 만든 가공품도 참 다양하고 많습니다.
예.
이 농촌진흥청에서요, 소비자 680명을 대상으로요, 이 양파 가공품 선호도를 조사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향후 구매 의향이 있는 양파 가공품 1위가 양파 가루였고요. 이어서 양파 조미료, 양파 반찬류, 그리고 양파 껍질차, 볶음밥용, 다진 양파 이 순으로 많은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가공품으로 조사가 됐다고 합니다. 자, 저희 이렇게 생생유통백과에서 오늘 상생품목 양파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는데 어떻게 궁금증이 많이 해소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많이 해소됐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네.
그렇겠죠?
네,
<laughs>
예, <laughs> 앞으로 더욱더 저희가 좋은 정보 알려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고요.
네.
저희는 계속해서 소매가 시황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